다운스윙 하체 회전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GDR 9월 오경환 프로입니다. 많은 분들이 하체를 회전시킬 때 체중 이동 없이 회전만 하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. 그럴 경우 슬라이스나 혹은 뒷땅, 여러가지 등의 미스 샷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제가 오늘 하체 회전을 올바르게 쓸 수 있는 연습 방법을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. 우선 왼발 앞꿈치 쪽에 힘있게 무게를 실을 수 있는 물건을 하나 준비하시고 어드레스를 한 후 백스윙을 올리고 바로 회전하는 게 아니라 앞꿈치에 있는 물건을 힘있게 밟고 회전하는 방법입니다. 그럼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드레스, 백스윙, 밟고 회전. 여러분들도 이런 방법을 통해 멋진 good shot을 날렸으면 좋겠습니다.